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가 어딜까요? 맞춰보세요. 바로 미국입니다. 워싱턴. 나와, 나와, 나와. 자, 먼저 산 게 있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은 미국 야구 특집을 해볼 거예요. 먼저 카드팩. 야, 일로 와봐. 들고 있어. 이렇게. 아니, 그러지 말. 이거 들고 있으라고. 이거 들고 있으라고, 임마. 자, 됐죠? 자, 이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5불짜리고요. 아니, 너무 높아. 그리고 네 손가락이 가리고 있잖아. 자, 5불짜리입니다. 이거 5불이 얼마냐면 1불당 막 약 1,200원. 계산해보세요. 필요 없습니다. 자, 까보겠습니다. 오, 시작부터. 오, 애리조나. 제가 오늘 이거 경기 보고 왔거든요. 애리조나 자이언트 투수가 나왔고요. 뭐야 이거는. 왜 거꾸로 돼 있냐? 이거는 어딘지 모르겠고요. 모르겠다. 다 모르겠고요. 얘도 모르겠고요. 이거는 가로로 돼 있는 카드입니다. 오, 신기하고요. 반짝반짝 거리진 않네요. 오, 얘는 루상에 나가 있는 카드 같은데. 아, 류현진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어?
아, 얘는 뭐죠?
금카드.
아니죠.
금마커.
얘는 뭐. 오? 오, 뭐야 이거?
레전드?
반딱반딱거려. 뭐가 이렇게 반딱반딱거려. 근데 내가 원하는 카드가 아니라서 말이야. 이거는 금 카드. 그리고 이거는, 아, 왜 자꾸 오라 그래. 아, 이거 원하는 카드가 안 나오네요. 아, 진짜 류현진 한번 안 나와. 오! 오! 여기 글자 보이세요? 여기 글씨. 오, 그래도 마지막에 하나 나와주네. 근데 문제점은 LA 다저스 하나 안 나오네요. 뭐 그럼 어쩔 수 없는 거고. 다음 거 갖고 와.
그,
이거 말고.
이것도 하고 있어.
이야, 제 동생은 좀 이게 좀 많이 반딱반딱거리긴 한데. 야, 빨리 줘봐. 자, 제가 오늘 워싱턴 내셔널스 파크에 갔어요. 야구장이죠. 야, 들고 있어. 아니, 갔는데 뭐 기념품이 아주 그냥 죽이더라고요. 그래서 공 하나 샀습니다. 자, 이거 워싱턴 내셔널스의 4번 타자죠. 소토. 소토를 적은 야구공이 있는데 이거는 뭐 다음번에 하고, 자, 다음 거.
박스, 박스, 박스. 뭐냐면 오늘이 뭐 스타워즈 데이더라고요.
오늘
그리고 갔더니 이걸 공짜로 주는 거예요. Bobblehead. 이 사람이 뭐 모르겠네. 일단 까보도록 할게요. 자, 이걸 이렇게 까주고, 야, 들고 있어봐.
예.
이거를 이렇게 열어주면, 오야, 오, 퀄리티. 오, 지렸다. 이야, 보시면 이게 진짜 우와, 멋진데요 이거 되게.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오, 안경알도 꽤 깨알같이 표현해 줬네요. 63번 투수고요. 오, 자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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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켓이 표현되어 있고요. 오, 야, 이거 레이저검이죠? 스타워즈 레이저검.
쉰.
오, 대박. 이거를 꽂을 수가 있네, 이렇게.
내가 공 뜯어줄게.
다음에 이거를 씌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와, 퀄리티 죽여주고요.
개건질한다.
뒤에 보면 우와, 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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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깐지. 너 비켜야. 분명 워싱턴 모자를 쓰고 있는데 느낌은 스타워즈입니다. 제가 영어를 못 읽어가지고 밑에는 못 읽을.
총 엄청 많아요.
이 안에 공 들어있는 거 봐봐.
저희 몇 개냐면요, 한 8개, 6개, 6개.
6개. 요 안에 공 들어있거든요. 오, 대박. 봐봐, 이거. 밑에 유니폼 같은 것도 깨알같이 다 표현되어 있고. 야, 이 벨트 진짜 오졌다.
여기 5개.
이 5개 있고요. 야, 이거 유니폼이 아주 그냥 깨알같이 표현되어 있고, bobblehead다 보니까 머리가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하면. 근데 단점은 이게 이렇게 빼진다는
홈런 칠 거야? 홈런 칠 거야?
사실. 그래가지고 얘는 투수라서 뭐, 투수는 근데 미국은 투수가 타자도 해요.
야, 공타자.
진짜. 신발을 봐봐.
개간지다. 개간진.
야. 일단 다음 영상도 뭐 미국에서 찍을 것 같고요.
이거요.
그거는 다음에 찍을 거고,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발 좀 눌러주세요. 아, 구독자 6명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빠잉빠잉.
감사합니다.